지금 보고 계시는 이미지는 다초점 렌즈 설명을 하기 위한 이미지입니다. 다초점 렌즈는 원거리, 중간거리, 근거리를 볼 수 있는 렌즈인데요. 시야가 형성이 돼 있어요. 이렇게. 이건 기본형 렌즈고요. 이 부분을 좀 봐주세요. 고급형으로 가니까 조금 더 넓어졌죠. 최고급형으로 가볼게요. 최고급형으로 가니까 훨씬 더 많이 넓어졌죠. 다초점 렌즈는 처음 착용하시는 분들은 최고급형은 아니더라도 고급형 렌즈를 착용하셔야 훨씬 적응 능력이 빠릅니다. 몸이 천냥이면 눈이 구백냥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우리 눈의 소중함을 한마디로 표현한 속담일 텐데요. 눈의 편안함을 위해서는 다초점 렌즈는 꼭 착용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분당 아이마트 안경은 편안함을 결과로 증명하는 안경원입니다. 방문하시면 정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여 편안한 안경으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